원하는 모든 것을 가장 쉽게 얻는 법, 자신을 과시하는 시끄러운 사람들보다 더 빛나는 조용한 사람이 되는 법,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따독따독은 여러분들의 매일 1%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세계적 인재들이 열광한 대체 불가한 존재가 되는 법, 여기에 대한 책이 있습니다. 시끄럽게 일하지 말고 스마트하게 일하라. 오늘은 제시카 천 작가의 책 강한 사람은 조용히 일하고 소리 없이 이긴다. 이 책을 통해서 눈에 띄고 성과로 기억되는 사람들의 결정적 습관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고 손에는 휴대폰이 꽉 쥐어져 있었다. 팀장에게 전화를 걸어 그동안 그토록 바라던 앵커 자리를 요청하려던 참이었다. 앵커가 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그 자리를 원하는 사람은 나뿐만이 아니었다. 그들은 어떻게 기회를 얻었을까? 팀장이 먼저 제안했던 걸까? 나보다 더 자격이 있었던 걸까? 이런 질문과 의구심이 머릿속을 스쳤다. 그들은 팀장에게 최소한 요구를 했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얻은 것이다. 게다가 끈질기기까지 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사고방식을 바꾸고 직접 행동에 나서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커리어 브랜드를 만들고 신용을 쌓아온 이 경험을 토대로 이제 원하는 것을 요구할 차례다. 스스로 기회를 찾고 만들 줄 알아야 하며 이는 업무에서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다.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4가지 전략. 원하는 것을 요구하라. 다시 연락해서 기억에 남겨라. 우리의 성과를 축하하라. 요청을 거절하라. 우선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할 때는 3단계로 접근할 수 있다. 첫 번째, 확실한 이유를 제시한다. 두 번째, 목표를 일치시킨다. 세 번째, 그 일을 왜 요구하는지 설명한다. 요청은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던 어느 날, 다른 주제로 논의를 마친 후에 자연스럽게 앵커 대타 자리를 다시 한번 요청했다. 몇 주 후 나는 앵커 자리에 앉게 되었고 용감하게 원하는 것을 말하고 쟁취한 것이 정말 기뻤다. 누군가에게는 원하는 걸 요구하는 일 자체가 어려울 수 있다. 두려움, 당혹감, 죄책감, 수치심. 그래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이 사람들의 성향을 안전지향적이라고 말한다. 안전한 선택을 선호하고 현상을 유지하고자 한다. 한 번의 요청만으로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자. 거절이 반드시 대화의 끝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이것 또한 중요하다. 반복적인 요구는 큰 차이를 만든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할 때 특히 중요하다. 우리는 다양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 반복적으로 노력하고 개선을 고민하다 보면 결국 승인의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첫 요청 그리고 두 번째 요청 사이에 적당한 시간을 두되 너무 오래 지나면 상대방이 전혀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전략적으로 접근하라. 다시 요구할 때는 일상적이고 친근한 어조로 대화를 시작하는 게 좋다. 부드럽고 긍정적인 말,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다. 결국 그만한 가치가 있었냐고? 맞다. 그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었다. 어려운 프로젝트를 마쳤거나 중요한 목표를 달성했거나 이런 경우에 당신은 아마 기쁘고 뿌듯한 마음이 들 것이다. 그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기회가 열릴지 기대될 것이다. 하지만 단순히 운이 좋았던 건 아닐까? 이런 결과를 다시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을 채우기 시작할지도 모른다. 더 큰 기회를 얻고 인정받으려면 일을 잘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성과를 자연스럽게 알리는 것도 익숙해져야 한다. 우리의 겸손하고 신중한 성향에 어긋나지 않으면서도 노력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 만약 성과 평가 시즌이 다가온다면 팀장과 1대1 면담 전에 지난 2, 3개월 동안 업무를 자연스럽게 언급하라. 나의 성과를 알릴 수 있다. 조용한 문화에서 자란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성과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이 어색해서 이런 자리를 피하고 싶을 수 있다. 당신의 노력이 어떤 큰 이익을 가져왔는지 떠올리고 이를 강조할 수 있는 강력한 단어, 이것을 사용해서 말해야 한다. 이익을 명확하게 설명해라. 당신의 성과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이 되었는가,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라. 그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어떤 단계를 거쳤는가, 강력한 단어를 사용하라. 이번 성과를 거두면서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 기대, 행복, 자랑스러움과 같은 단어를 사용하라. 자신이 자랑스러워하는 일을 소중히 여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내가 나를 지지하지 않으면 누가 나를 응원해 주겠는가? 좋은 소식은 언제나 나눌 가치가 충분하다. 사라 브랜스는 소규모 홍보회사에서 촉망받는 젊은 직원이었다. 이미 뉴욕타임스와 투데이에서 유명 매체 광고를 싣는 성과를 내고 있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 팀장과의 관계는 원활치 않았다. 우리의 관계가 단순히 업무를 주고받는 관계에 불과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팀장은 자신에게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았다. 팀장과 친해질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의 신뢰는 쌓고 싶었다. 적극적이지만 과하지 않은 방식으로 이걸 보내드리고 싶어요. 이걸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말하며 팀장이 고객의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했다. 처음에는 팀장과 대화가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치 거래처럼 느껴졌던 두 사람의 관계는 더 많은 대화로 발전할 수 있었다. 거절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이다. 확신을 가지고 우아하게 거절하는 것은 자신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다. 조용한 문화에서 자란 많은 사람들은 팀원으로 인정받고 싶어서 프로젝트를 무조건 맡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렇게 일하면 시간을 낭비하고 자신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일에 얽히게 된다. 나 역시 새내기 기자 시절에는 거절하는데 어려움이 많았다. 예라고 말하는 게 더 쉽게 느껴졌고 상대방이 나보다 상급자인 경우에는 거절이라는 선택지가 아예 없다고 생각했다. 근데 시끄러운 문화에서 일하면서 동료들이 팀장의 요청이나 자신의 맡은 업무 중 일부를 거절하는 모습을 보고 놀랬다. 내가 그동안 배운 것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었다. 이후 나 역시 자신감 있고 정중하게 거절하는 방법을 배워나갔다. 그들이 어떻게 거절하고 상대가 반발할 경우 어떻게 후속 조치를 취하는지도 관찰했다. 세 가지 방식이다. 첫 번째는 어조, 톤이다. 거절할 때는 중립적이고 사무적인 어조를 유지하면서 상대가 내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설명이다. 상대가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지 않도록 이유를 설명해라. 세 번째는 후속 조치다. 대안과 선택지를 제시해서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줘야 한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우리가 상대방을 신경 쓰지 않는다거나 존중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주지 않으면서도 생각을 명료하고 친절하게 전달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노하우이자 스킬이다. 무엇보다 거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경계를 만들고 지킬 수가 있다. 직장에서는 자기 입장을 확실히 하는 사람을 존중하는 경향도 있기 때문이다. 결국 원하는 것을 요구하든 그 요구를 반복하든 성과를 축하하든 요청을 거절하든 간에 직장에서 항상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행동해야 한다. 이상 여러분들의 매일 1%의 성장을 응원하는 따독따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